프로큐 저격 많아요?
아유, 말도 마세요. 프로가 프로를 저격하기도 함. 가만히 있다가 잡히면은 그 새끼들이 그 새끼들이 만나면은 한국어 쓰지도 않아. 뭐 중국어 쓰고 일본어 쓰고. 지루님 서제스트 알아요? 서제스트라고 프로애가 있는데 걔가 존나 웃겨요. 걔가 경쟁에서 만나면은 일본인 분들이 받침 발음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막 테크스처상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거를 <laughs> 그 새끼가 존나 해. 그리고 중국어를 아 왠지 중국인들이랑 말이 통하는 것 같아. 얘는 뭔가 이상해요. 그냥 신기함. 기선제압 일단 하고. 아니 씨발 우리 사이퍼 어디 갔냐? 아니 왜 맨날 씨발 우리 팀만 이래. 아 다시 들어왔네. 그리고 나서 이런 씹새끼가 진짜 포세이큰.
Heavens, heavens. Is it is it
아니 또라이네 진짜. 아니 이렇다니까.
Nothing, eh?
비비비비비비.
분리되었어.
아 개새끼가. 아 제트 흘릴걸. 아 나 포세이큰이라서 잡았는데 그냥 짜증나가지고.
But
봤죠? 저 새끼 프로인데 저 새끼도 안 보고 가잖아요.
give me one second.
제트 왜 양쪽 안 봄? 씨발 종우요. 이러고 1대3 클러치를 해주면은 이제
Hey, Sky, don't die first, please.
Bro, they just stunned me always.
침착해 침착해.
Yeah, you have to go there, bro.
내가 클러치 해줄게. 봐봐요. 연막 하나를. 아유 이거나 처먹어라 이 새끼야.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네 그냥. 저거는 뭐냐?
Bro, my bad, my bad.
보이스만 들으면 발라드 한 B그룹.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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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꽃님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Could be main.
어떻게 이기냐?
오이.
One there, please.
스모크를 일단 쳤다 하고 8% 탑니다. 뭐야 어디 갔어? 10세 개새끼야. 이러고 그냥 뒤지면 되는 거야 그냥.
Nice try, nice try.
와, 지렸다.
뭐함? 뭘 뭐해? 발로란트 하지. 궁 눌렀으면 돈 아꼈지. 그 궁으로 이번 라운드에 백업 가면 되잖아. 씨발 당장만 볼 거야 계속 그렇게? 그러니까 자꾸 나가가지고 여기까지 하자.
둘로 분리되었어.
야 봐봐 이 A잖아.
Come on,
그러면 씨발 그냥 박는 거야 궁을. 그리고 메인 연막 쳐. 충분히 있는데. I think B B B B B B B. 아 진짜 이 사이퍼가 궁 켜가지고 씨발 저 노란색 저거 뭐고 자네 때문에 헷갈려가지고. 야야야 해체를. 아유 씨발 저거 미스 났잖아 심볼. 거기서 하라고. 아니 씨발 탭을 누르고 발소리를 내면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거임?
Nice try.
내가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럼. 아니 왜 그럼?
Planning?
우리 레이저 어디까지 가냐? 이러면은 요 앞까지 붙어줘 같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리고
What?
아씨 어! 누구세요, 씨발! <laughs> 아니 씨발 여기 내 자리인데. 아니 뭐야? Smoke를 일단 이렇게 그냥 해놔. 치지는 마 일단. 자, 여기서 세트 가죠. 이러면은 그냥 쳐주는 거야. Blind blind side blind side. 족됐네. 아, 이러면 이제 그냥 팀 차이가 되는 거예요 그냥. 네, 그냥 이러고 손 떼고 있으면 돼요 그냥. 그리고 나오는 거 kill 좀 먹는 거야 그냥. 오케이 오케이, 할만하죠 이러면.
아씨발.
Bridge.
오케이, bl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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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m blind aim.
One heaven, heaven, heaven. CT. Ramps. Scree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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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니 텍스기라니.
A clear, A clear.
오케이 오케이. 그냥 믿고 가요. 일단 A clear라니까. Smoke heaven하고 open plant, open plant. 자, 여기서 heaven 그냥 텔포 탑니다. 아, 족됐죠? 아, 컷! 자, 이렇게 한 다음에 open plant이기 때문에 main을 그냥 먹어놔요. 정우 형은 가만히 있어.
밖에 없는데?
Screen, screen.
와, 저게 안 죽냐? 미친 새끼가. 죽어주지 좀. 또라이 맞네.
궁극기 준비 완료.
오케이.
내가 봤을 땐 온 것 같은데.
어디? 토마스 스파이크 확보. 그림자 소환.
네, bridge bridge top, bridge top.
그림자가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47, 47.
Inside.
나도 알아. 나도 귀 있어. 끝났죠 이거 게임 뭐 이거 질 수가 없음 그냥. 지면은 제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냥 대놓고 째요. 비비. 어, 반갑. Z-17. 아니 야, Q를 쓰냐 거기서. 아 진짜.
Jet and Raze.
아니 야 이거 어떡하냐? 아니 뭐해?
프로게이머도 저 상황 오면 뇌사 오는구나 그냥.
아니 뇌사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뭐 하지? 이러고 있는 거임 그냥. 아 이게 뇌사인가?
그게 뇌사 아니야.
뭐하냐?
뇌사라예요.
내가 뭘 할지.
와.
Two left, sir. Two, two, two left.
포세이큰 10세 내가 어떻게든 이기고 걔 족같은 GG를 내가 어떻게든 할 거야. 10세야 너 두고 봐. 너 계속 그래봐. 너 나한테 아무런 영향 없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없어.
10초 남았습니다.
Oh my god!
주제 파악 똑똑히.
와.
강심장.
지리네.
좀 묻혔다.
추가 시간이
I can drop.
아니 fuck you 스프레이 긁는 거 존나 웃기네 저거.
야야야.
진짜로 그런 거 스프레이 잘 긁는다.
One mid, nice. I'm dogging. One chamber, chamber. He run away.
아, 왜 죽냐?
Yeah, three mid.
One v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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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nt.
One vent.
방풀이네. 아, 근데 이 사이퍼. One side. Nice.
적군이 한 명
He's side. Inside. City, city. Nice.
Oh my god.
Wow.
진짜. 맨날 씨발. 아, 진짜 이기질 못한다 그냥. 뭐하냐고. 아유 씨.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감전당했네.
공수 교대.
어! 아, 잠깐만. 아, 야!
내 앞에서 비켜.
GG, my bad, my bad, my bad.
분리하시라는데? 닥쳐라. 이제 끝났으니까 우리 세크니는 이제 들어가자.
아, 많이 배웠다.
아, 족됐네.
아니 내가 최초하면 이길 것 같은데.
아니, 그거 아니야. 그게 아니고 그냥 알아서 하자.
연막 쓰고 제트 딴 다음에 김풍한테 귓속말로.
아니. 아니 근데 방금 나처럼 했으면은 욕 박아도 됨.
그치, 나 연막 하나에 피망 썼는데 갑자기 배터리 못 올라가고 착지하면은 아니 씹새야 뭐냐
예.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적팀에 뭐 누구 있으면은 뭐 귓말도 보내봐봐요. 일단 뭐 그냥 보내보고 <laughs> 그냥
나 뒤지면 귓말 바로 씨발 보내.
뭐냐, 왜 죽이냐 하면서 좀 그냥 그렇게 하자.
오케이.